안녕하세요. 크로스 디자인입니다. 지금부터 가디언즈 치과 홈페이지 리뉴얼에 대해서 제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크로스 디자인이 그동안 진행했던 치과들 사례들을 통해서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화면 보겠습니다. 현재 홈페이지는 제일 중요한 부분에서 이미지 중심으로 사이트가 되어 있는 게 제일 첫 번째 문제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치과 소개에서 가디언즈 치과를 들어가 보면 여기에 이렇게 텍스트가 있는데 잘 보면 이게 이미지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분명히 글은 글인데 포토샵에서 그냥 그대로 얹혀 놓은 것이죠. 그래서 검색 엔진은 이걸 글로 인식을 못합니다. 아마 좋은 이야기가 많이 여기에 쓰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들이 전혀 노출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의 이름조차도 숫자로 되어 있는 이미지 방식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이런 글로 되어 있는데 검색 엔진이 모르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가디언즈 치과 소개라는 JPG라는 이미지로 있었으면 더 좋았을 뻔 했는데요. 모든 이미지가 다 이와 같이 맥락이 없는 이미지명으로 되어 있더라 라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요. 여기 URL 보시게 되면 메뉴 넘버 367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홈페이지에 뭐 임플란트에 갔는데 임플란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들어가게 되면 넘버 419 해서 그냥 그 홈페이지 제작사의 플랫폼에 맞춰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부분 또한 검색 엔진한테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것조차도 되어 있지 않아서 검색 반영 부분이 쉽지는 않았을 것 같다 생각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건 사례적인 부분을 한번 제가 체크해 봤는데요. 여기 명동치과하고 검색을 해보니까 지역 검색에서는 그래도 뜨는데 여기에 있는 웹 검색이죠. 웹 검색은 웹사이트하고 연관이 되는 건데 웹사이트는 이쪽에서는 뜨고 있지는 않아서 이 부분을 조금 많이 올릴 필요가 있겠구나 생각은 됩니다. 그래서 가디언즈 치과로 했을 때에도 여기 보시면 가디언즈 치과 사이트가 나오고 있지가 않아요. 보시면 서브 페이지, 상세 페이지가 지금 이렇게 노출되고 있어서 이 또한 좀 문제가 되는데 동일한 사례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우수치과 같은 경우엔 여기에 우수치과라고 해서 우수치과에 대한 설명문과 자주 검색되는 요소들이 이렇게 매칭돼서 나오고 있죠. 그래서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부분까지 노출이 된다라는 것 자체가 검색엔진 최적화에 굉장히 우수하게 되어 있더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보게 된다면 여기 보시게 되면 임플란트 해리 시스템이 들어갔는데요. 여기 보시면 임플란트 해리 시스템이라고 해서 명명했고요. 그 다음에 내부적인 한글 링크에도 저희는 임플란트라고 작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수치과가 임플란트 잘하다더라 해서 누군가 검색을 한다면 그렇게 검색했을 때에도 이 페이지가 뜰 수 있게끔 구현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겠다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검색에서도 검단 치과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네이버에서 해봤는데 네이버에서도 모바일로 보실 분들 다 모바일로 보시겠죠. 3개까지 나오고 나머지는 웹 자연 검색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정말 검단 쪽에도 치과 정말 많습니다. 많은데 여기서도 1위 하고 계시네요. 네, 여기도 보시면 웹사이트에서도 1위를 하고 있더라. 예, 좋은 일이네요. 자, 그럼 명동치과 있을 때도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자면 여기에서는 아직 나오고 있진 않죠. 그래서 가디언즈 치과가 여기서 노출이 되고 있지 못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올릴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일이겠죠. 그래서 그렇게 가능성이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는 것이 바로 저희 역할이더라 말씀드리겠고요. 디자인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우수치과도 굉장히 좋죠. 좋은데 우수치과도 보시면 사이트에서 저희는 팝업도 그냥 옆에 클릭하세요. 그냥 꺼집니다. 자, 반응형이죠. 네, 반응형입니다. 그래서 사이트를 이렇게 최적화를 아주 잘하고 있다라는 게 크로스 디자인인데요. 반응 웹사이트는 벌써 저희는 만 8년째 제작을 하고 있는 제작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막 제작하고 있는 그런 업체들과는 사뭇 다르다. 그래서 할 줄 아는 것과 잘하는 것에는 당연히 예, 여기도 통이미지로 했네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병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사이트의 검색 반영을 높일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더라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저희가 또 하나를 보여드리자면 디자인 스타 치과 보여드릴게요. 디자인 스타 치과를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컨텐츠가 좀 많습니다. 컨텐츠 많은데요. 디자인에 대한 tone and manner라든지 이런 부분도 잘 지켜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트가 이렇게 반응형 되었을 때 컨텐츠 보이시죠? 이 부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자, 적응형이라고도 표현하는데 그냥 작아진다고 해서 재배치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나오고 있던 부분들이 이렇게 최적화도 진행이 되는 부분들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모바일을 좀 더 심플하게 가자 말씀하셨고 그 부분을 맞춰서 좀 더 특화해서 변화가 된 부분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접근 방식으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사이트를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반응 웹사이트 정말 중요합니다. 잘하는 곳에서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아마 소셜도 마케팅을 하고 하실 텐데 디자인스타 치과에 여기 이야기를 들어가게 되면 여기 원장님께서 그 개인 팔로우가 뭐 몇천 명 되십니다. 그래서 뭐 페이스북에 마케팅이나 이런 부분 인스타나 이렇게 진행하시는데 언제 페이스북에 올리고 인스타에 올리고 그걸 또 홈페이지에 다 끄고 오겠어요. 근데 여긴 좋은 점이 직접 올리시지 않고 페이스북에 올리시면 여기 홈페이지에 들어오고 인스타도 들어옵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그래서 관리를 한 번에 끝낸다라는 게 좋은 점이고요. 또 이렇게 반응형에서 나오게 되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홈페이지의 체류 시간을 늘릴 수 있다는 게 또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거 클릭하면 페이스북으로 넘어가 버리면 우리 홈페이지에서 떠나게 되는 거죠. 그러지 않게 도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홈페이지의 체류 시간이 길어질수록 검색 엔진은 홈페이지 컨텐츠가 많다고 인정하기 때문에 홈페이지에서의 그 등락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상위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게끔 도와드리고 있더라. 그 다음 여기에 유튜브까지도 연계하시게 된다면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모두 다 연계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도 지원이 가능하다 말씀드리겠네요. 그 다음에 저희 크로스의 컨텐츠를 만들어 나가는 방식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면 저희는 원장님들의 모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촬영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역 기반의 진료 서비스이니까 이 부분을 잘 생각해서 따뜻하고 포근하면서 정말 가족처럼 진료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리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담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은 이처럼 여러분들한테 잘하고자 노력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영상 부분 보시면 만약에 촬영을 진행하시게 된다면 촬영은 보통 서울 지역은 보통 66만원이십니다. 부가세 포함해서. 그런데 여기 있는 이런 영상이 있죠. 원장님의 인사 인터뷰. 네, 이거는 저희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이건 제 개인적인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팔짱 끼고 인사만 하고 있는 이런 사진보다는 클릭했을 때 직접 고개 숙여 인사하면서
안녕하세요. 류마인 정내과의원.
네, 그래서 진심 어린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을 때 아무래도 더 옆에 있는 경쟁 병원보다도 더 좋은 영향을 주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크로스 디자인은 검색이 돼야 하는 부분 너무 당연하고요. 그래서 지금 광고비로 쓰시는 비용이 연간 한 4천만 원 쓰고 계시다라고 한다면 그 중에 20%를 아끼면서도 검색 반영률이 높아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부분 도와드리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반응형 웹사이트니까 모바일로 들어오는 분들한테도 최적화 부분 잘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유지관리 부분도 저희가 동영상으로 이렇게 제안 드리는 것처럼 동영상으로 매뉴얼도 드립니다. 그래서 팝업 하나 띄우시는데도 저희가 3분짜리 매뉴얼이니까요. 신입으로 들어오신 선생님이 팝업 올린다 가능합니다. 못 올리면 그분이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지원해 드린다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예, 사례 하나만 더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에 노원에 제가 있다고 가정하고요. 노원 교정 치과. 그래서 우리 딸아이 보내야지 어디 있을까 이렇게 보면, 아, 여기 있구나. 서울미치과, 노원에 있는 하얀미소 치과, 그 다음에 다인치과도 있구나 해서 이 셋 중에 고르겠네요. 참 기분 좋은 일인데요. 이것도 저희가 있고 이것도 저희가 있고 이것도 저희가 있습니다. 저희가 노원 지역에선 3개의 홈페이지를 했는데 세 곳 다 이렇게 랭킹이 들어가 있으니 참 감사한 일이죠. 이렇게 얘기하면 또 원장님들 얘기하십니다. 그 네이버도 좀 뜨면 안 됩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네이버가 웹마스터 도구라는 거 구글이 하고 있는 거를 2018년도부터 따라했습니다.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은 이런 복을 받고 있는 것이죠. 보시죠. 이렇게 3개 랭킹 5위 top 5 안에 다 들어가 있네요. 노원 아이디치과 저번에 여기였는데 많이 치고 올라왔군요. 여기는 아무래도 네트워크 병원이다 보니까 히트수가 조금 더 빠른 것 같긴 합니다. 자, 크로스 디자인은 이와 같이 정말로 잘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치과병원 홈페이지는 저희가 많이 했기 때문에 일러스트 작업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포그래픽을 연출하는 부분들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해줄 수 있는 그런 사례 부분들이 있더라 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일러스트도 많이 저희가 직접 제작한 것들이 여러 진료과별로 많이 준비가 돼 있고 촬영에 대한 노하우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사이트의 안정적인 유지보수라든지 그런 부분들도 다 저희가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꾸준히 홈페이지를 오래도록 관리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좋은 결정 하시고요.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